서울시 대중교통 무제한 정기권인 기후동행카드가 승용차 운행을 줄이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승용차로 출퇴근했던 시민 중 4%가 대중교통을 주로 이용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권현 기자입니다.
기후동행카드는 지난 5일 누적 판매 100만 장을 넘어섰습니다. 서울시는 기후동행카드 도입으로 승용차 운행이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. 조사 결과 출퇴근 등 승용차를 상시 이용했던 기후동행카드 사용자는 10명 중 1명이 조금 안 됐습니다. 대부분은 기후동행카드를 사서 대중교통을 타봤고 전체의 4%는 한 달에 20번 넘게 대중교통을 이용했습니다. 기후동행카드 평일 사용자는 평균 50만 명, 4%인 2만 명이 승용차 대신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승용차 운행은 하루 11,000대가량 줄어듭니다. 승용차 한 대가 배출하는 온실가스가 연간 1.96톤인 걸 고려하면 두 달 동안 3,600톤 감축된 셈입니다. 20년 산 가로수 43만 그루의 온실가스 감축 효과와 맞먹습니다.
앞으로도 시민의 다양한 니즈를 담아 기후동행카드 서비스를 확대하고 지속 가능한 교통패스로 자림해 나갈 수 있도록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.
기후동행카드를 써서 아낀 교통비는 월 평균 3만 원으로 조사됐습니다. 서울시는 만 19살에서 34살은 2월 말부터 월 7,000원 할인이 적용돼 청년층의 절감 효과는 더 크다고 설명했습니다. OBS 뉴스 권현입니다.